복음 위에서 삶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 사도행전을 묵상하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읽는 독자가 어떤 관점에서 어떤 모습을 그리며 읽느냐에 따라 다양한 접근 방법과 다양한 모습으로 그려질 수가 있는 책이죠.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사도들의 행전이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이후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신 성령님의 역사를 기록한 성령 행전이며, 오순절 사건 이후 나타나 조직화된 교회에 일어난 사건들을 담고 있는 교회 행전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수용하여 구원의 여정을 시작한 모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향한 행전이기도 하죠. 이 놀라운 책 안으로 함께 묵상의 여정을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시작은 언제나 꿈과 기대함을 주면서 우리의 마음을 한껏 부풀게 합니다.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그 무엇이 우리의 삶에 펼쳐지고 그로 인해 행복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 복음이 이 땅에 선포된 이래 그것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세계 열방으로 퍼져나가게 되었는지, 성령의 주도적이고 폭발적인 확장의 발자취를 우리 앞에 생생하게 펼쳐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여전히 부활을 믿지 못하여 주님을 잃은 슬픔과 장래에 대한 두려움 앞에 사로잡혀 있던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려 했지만 승천하시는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은 그들에게 오사 온 세상을 뒤바꿔 놓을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여 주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제자들은 비로소 거룩한 교회로 탄생하게 되죠. 교회는 성령 공동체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에너지를 품고 있는 거룩한 사람들의 모임이죠. 성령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 자신의 삶의 경계를 넘어 미지의 세계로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는 말씀은 단순한 해외 선교의 명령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적대와 긴장, 분열의 경계를 뛰어넘어 심지어 희생을 감수하면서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라는 요청이죠. 하나님 나라 선포란 우리 삶에서 해묵은 적대 관계를 뛰어넘고 사랑과 은혜로 하나됨을 주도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얻은 제자들은 삶의 자리에서 이를 직접 보여주죠. 성령 충만함을 위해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승천하시는 주님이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것은 스스로 먼저 앞서가지 말고 먼저 성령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며 기다리라는 것이었죠. 하나님 나라 운동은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 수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지상사역 속에서 정확하게 보여주셨던 모범이죠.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가 오늘 현대교회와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성령의 주도적인 사역입니다. 우리 개개인과 피값으로 세우신 몸된 교회가 성령의 주도적인 사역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뜻을 깨달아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를 기억하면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